여러분, 옷을 잘 입고 싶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람마다 비싼 옷을 사거나 트렌디하게 입기 같은 다양한 기준이 있겠죠. 하지만 저는 자신만의 분위기와 스타일대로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가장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아이템들을 놓고 보면 대체로 화려하고 특이한 옷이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입는 옷이랑 크게 다르진 않은데 싶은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그럼에도 그 사람들의 스타일을 보면 어딘지 모르게 다르고 멋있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서 예전엔 그런 사람들이 입는 옷을 사거나 장르를 따라해보기도 했었는데 저랑 안 맞아서 전부 수업료가 됐던 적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자기만의 고유한 분위기를 낼 수 있도록 아이템과 컬러, 핏을 세심하게 선택한 결과란 걸 몰랐었으니까요. 아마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고민과 경험을 했던 분이 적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옷 예뻐요 하는 얘기 말고 여러분이 옷을 사더라도 정말 나한테 맞는 옷을 찾는 방법부터 코디할 때 도움이 될 만한 얘기까지 일상에서 여러분의 스타일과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쉬운 방법들을 얘기할 겁니다. 제일 먼저 얘기할 건 옷 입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로 핏에 관한 얘기죠. 근데 내게 맞는 핏이란 게 대체 뭘까요? 그냥 단순히 평소 입는 사이즈로 몸만 맞으면 되는 걸까요? 아마 아닐 겁니다. 우리가 타고난 신체적 조건에서 장점은 부각시키고 단점은 보완해주는 실루엣을 만들어주는 게 바로 내게 맞는 핏이죠. 아무리 유명하고 비싼 옷을 입어도 평범해 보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유니클로나 무인양품 같은 곳에서 산 기본템과 적당히 힘준 아이템만으로 멋있어 보이는 사람의 차이는 결국 핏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핏에선 여러분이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상의와 하의로 나눠서 최대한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상의는 가슴 단면을 보고 고르는 게 가장 성공률이 높습니다. 상의를 고를 때 기장이나 어깨 치수도 중요하겠지만 상의 라인의 전체적인 실루엣을 결정하는 건 바로 이 몸통 라인이죠. 그래서 사실상 가슴 단면 치수를 보는 게 상의 고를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내 몸과 옷 사이의 여유감에 따라 레귤러 핏부터 루즈 또는 오버핏까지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경험이 쌓이면 레이어드를 해도 바리바리 껴입은 느낌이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예를 들어 저는 옷의 소재나 무드에 따라서 다르긴 해도 레이어드를 할 때 가슴 단면을 상의 오십오에서 오십구, 중간 아우터 오십팔에서 육십이, 코트 같은 최종 아우터는 육십이부터 대략 이런 오차 범위에서 기준을 두고 옷을 고르는 편입니다. 이렇게 가슴 단면 치수에 대한 기준을 만들어두면 옷을 고를 때도 이 옷은 나한테 루즈한지 레귤러인지, 그리고 소재에 따라 어떤 실루엣이 나오는지 같은 경험치가 축적될 겁니다. 하지만 가슴 단면 치수를 어떻게 가야 할지 감이 안 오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래서 팁을 좀 드리자면 일단 무신사든 편집숍이든 구매 내역 들어가셔서 나한테 핏이 괜찮게 나왔던 옷들의 상세 페이지와 사이즈표를 참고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가슴 단면을 파악해두면 다음에 옷 살 땐 원하는 실루엣에 따라 그대로 가도 좋고 위아래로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조절해도 좋을 겁니다. 다음으로 바지 핏을 찾을 땐 경험을 많이 해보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하지만 그래선 비용과 시간이 엄청나게 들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했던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바로 내 취향과 체형에 맞는 미디와 허벅지 치수를 찾는 방법이죠. 우선 패션 초보일 때는 바지를 그냥 허리 사이즈만 보고 고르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면 수업료만 올라가고 얻는 경험치는 없이 옷장에 안 입는 바지만 늘어갈 겁니다. 허리 사이즈는 우리가 그 바지를 입을 수 있는지에 대한 조건이지 예쁜 바지를 고르기 위한 조건은 아니기 때문이죠. 나에게 어울리는 바지를 찾기 위해서는 실루엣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미디와 허벅지 단면 치수를 찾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미디는 시각적인 허리선을 결정하기 때문에 이 길이에 따라서 신체 비율이 달라 보일 수도 있고 추구하는 스타일에 따라 클래식하게도 캐주얼하게도 연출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허벅지는 바지의 전체적인 실루엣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만 내 체형과 취향에 맞게 기준을 잡아놓으면 여러분이 레귤러 핏을 입든 루즈 핏을 입든 또 어떤 바지 핏을 고르든 간에 나의 체형의 장점은 부각시키고 단점은 보완할 수 있는 실루엣을 만들 수 있게 되죠. 여기서도 꿀팁이 있는데 실착하러 가서 평소 가는 사이즈랑 한 치수 큰 사이즈를 같이 입어보고 핏이 더 예쁘게 나오는 바지가 내 몸에 맞는 바지일 확률이 높습니다. 의외로 우리가 평소 입던 사이즈보다 한 치수 크게 갔을 때 미디나 허벅지 핏이 조금 더 예쁠 때도 있거든요. 그런 다음 마음에 드는 바지의 미디와 허벅지 단면 치수를 온라인에서 찾아 정리해두는 거죠. 조금 번거롭겠지만 몇 번만 이렇게 해보시면 어떤 바지가 어울리는지 같은 걸 알 수 있게 되면서 옷장을 나만의 한 피스들로만 드래곤볼 모으듯이 채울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모인 아이템들은 가격이나 이런 걸 다 떠나서 시간이 지나도 손이 가는 아이템이 될 겁니다. 여기까지 할 수 있게 되면 이제 여러분이 거울 앞에서 위아래 실루엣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일만 남게 될 거예요. 두 번째 얘기할 건 컬러 매치입니다. 일상적으로 코디를 하다 보면 tone on tone과 tone in tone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게 막상 해보면 뭔가 촌스러워 보이는 깔맞춤이 되거나 포인트 컬러라고 곁들였는데 제멋대로 튀는 컬러 때문에 생각보다 어렵다고 느낀 분들 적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여러분이 컬러 매치를 좀 더 쉽게 일상에서 적용할 수 있는 팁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비슷한 컬러로 매치할 때는 톤의 차이, 그러니까 명도 대비를 확실하게 벌려주는 게 성공률을 높이기 쉽습니다. 가령 위아래를 브라운 톤 착장으로 간다고 했을 때 비슷한 톤의 브라운으로 세팅하기보다는 베이지나 에크루 컬러 바지에 다크 브라운 톤의 아우터를 곁들이는 게 훨씬 세련된 인상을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너무 브라운 느낌만 나는 게 좀 그렇다 싶으면 상의 정도만 화이트나 블랙, 그레이 같은 무채색 또는 남자 기본 컬러 중 같은 브라운을 피해서 올리브나 네이비 정도만 매치해줘도 되죠. 이 조합을 지금 화면으로 봤을 때도 왼쪽에 비슷한 톤보다는 오른쪽이 좀 더 깔맞춤한 느낌이 덜 나면서 세련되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가지 컬러로 코디를 만드는 tone in tone을 할 때는 각각의 컬러들을 비슷한 무드와 톤으로 조합하는 게 성공률이 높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쨍한 컬러는 쨍한 컬러에, 빈티지한 컬러는 빈티지한 컬러에 매치했을 때 좀 더 안정감 있는 컬러 연출을 할 수 있게 되죠. 워크웨어나 빈티지 좋아하는 분들이 요맘때쯤 되면 자주 하는 네이비의 올리브 조합이 좋은 예시입니다. 각각 푸른색과 녹색 계열로 다른 컬러지만 명도와 채도로 보면 비슷한 톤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tone in tone을 할 때는 컬러 욕심을 내더라도 세 가지 컬러를 넘기면 착장이 난해해 보일 확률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좀 더 컬러 욕심을 내보실 분들은 tone in tone과 tone on tone을 섞어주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에크루 컬러 같은 베이스톤 상의에 그린톤의 최종 아우터와 인디고 데님, 카멜톤 베스트로 포인트까지. 이렇게 하면 tone in tone인 동시에 상의와 베스트 간의 톤 차이가 큰 tone on tone을 곁들여서 베이스와 포인트 둘 다 연출할 수 있게 되죠. 이 방법에 익숙해지면 사실 레이어드 코디하는 방법도 자연스럽게 터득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혹시라도 레이어드를 좀 더 자세히 다루는 영상을 찾고 계셨다면 우측 상단의 영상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근데 방금 컬러 매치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 중엔 나한테 어떤 컬러가 맞는지도 모르겠고 남자 기본 컬러라는 네이비 올리브 같은 것도 내가 입으면 뭔가 별로인 것 같다고 생각하신 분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나한테 어울리는 컬러를 정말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바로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는 거죠. 에이 그게 뭐야 하실 분들이 있을 텐데 이게 전문가만큼 꼼꼼하게 진단해주는 건 아니지만 생각보다 방향성 잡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조금 의아하겠지만 적당히 밝은 곳에서 셀카 찍은 다음 지피티나 제미나이한테 물어보시면 여러분의 피부 컬러가 가진 계절톤과 웜톤, 쿨톤 같은 걸 알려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내 피부톤에 맞는 컬러 종류를 한 번 더 질문하기만 하면 끝이죠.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 하면 나한테 어울리는 컬러 찾기도 결국 경험이라서 핏을 찾아가는 것처럼 많은 수업료와 시간을 들여가며 알게 되는 지식인데 이걸 책상에 앉아서 몇 분 들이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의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시행착오에 드는 비용과 시간을 엄청나게 줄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아직 나한테 맞는 컬러가 어떤 건지 찾고 계셨던 분들은 이 방법 꼭 한번 써보셨으면 합니다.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네 번째는 옷질이 비싸지게 되는 주요인 중 하나죠. 여러분이 나만의 무드를 찾기 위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게 바로 질감입니다. 사실 질감은 대부분 소재에 얼마나 공들이는지에 따라 상한없이 뚫려있는 영역이죠. 그래서 여기에 꽂히면 밑도 끝도 없이 옷질을 하게 될 텐데 이런 변태 영역 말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착장을 구성할 때 구린 걸 피하는 방법과 적당한 가격대로 어느 정도 힘준 느낌을 낼 만한 소재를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혼용률을 보셔야 합니다. 이게 무조건 정답이다 이런 건 없는데 경험상 혼용 소재가 세 가지를 넘어가면 원단이 그렇게 좋다고 보긴 어려웠습니다. 대체로는 화면으로 보기에도 그렇게 좋은 소재로 보이지 않을 때가 많아요. 여기에 울 같은 천연 소재 베이스라면 최소 팔십 퍼센트 이상 천연 소재가 쓰인 걸 구매하는 게 그 제품의 소재만 봤을 때 실패율을 낮게 가져갈 수 있을 확률이 높죠. 특히 코트는 울 소재라면서 폴리마냥 바스락거리거나 뭔가 구김이 심하게 느껴지는 그런 옷들이 있는데 제대로 된 거라면 그런 물성을 가지는 일이 많지 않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공감하시는 분들 꽤 많을 겁니다. 그리고 괜찮은 거 식별하는 방법도 알려드려야겠죠. 하지만 이건 조금 추상적이고 경험적인 부분이 작용하는 영역이긴 해서 예를 드는 게 낫겠네요. 예를 들어 코듀로이 원단은 저가형의 밋밋한 코듀로이보다는 은은하게 광택감이 있는 걸 골랐을 때 희끗하게 보이는 부분과 진해 보이는 부분의 컬러 대비가 좀 더 멋있게 나오는데 이게 코듀로이 특유의 골지 패턴과 어우러지면서 착장에 오묘한 질감을 더해줄 수 있죠. 원단의 매력이 평면적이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은은한 광택감이 느껴지거나 어떤 밀도감이나 오묘한 질감에서 나오는 컬러의 깊이감 같은 입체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는 걸 고를 때 성공률이 높습니다. 질감에 대해선 대략 이 정도만 알아도 우리에게 주어진 예산에 맞춰서 좋은 옷을 고르는 데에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최근에 건강 이슈가 좀 있어서 영상 업로드가 늦어졌는데 다시 정상화하겠습니다. 오늘은 복잡한 내용도 좀 있어서 최대한 쉽게 풀어보려고 많이 애를 썼는데 이게 잘 됐는지는 모르겠네요. 그럼에도 제가 준비한 내용이 여러분의 분위기를 만들거나 옷을 잘 입는 데에 도움이 된다면 정말 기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